최재헌의 피싱스토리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초보 강습자분, 저희 클럽 회원분 모시고 LBD 릴과 드랙릴 차이점 설명드리고요. LBD 릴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에 대한 기초적인 장비 다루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이블에 두 개의 릴이 있는데요. 하나는 레버 브레이크 기능이 있는 LBD 릴이라고 합니다. 레버 브레이크 드랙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LBD 릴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스텔라입니다. 스텔라 4000번입니다. 이건 LBD 릴이고 이거는 그냥 드랙 릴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일단은 드랙 릴은 그냥 순수하게 한번 강습자분이 요거 당겨 주시죠. 자, 이렇게 당겨지는 힘이 생겼을 때 시계 방향으로 잠그면 시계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는 거죠. 돌리면 한번 당겨 보세요. 꽉. 네, 이렇게 꽉 잠기고, 시계가 돌아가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풀면 이렇게 풀리는, 예, 이렇게 보통 일반적인 드랙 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LBD 릴 레버 브레이크 드랙 시스템도 여전히 드랙 릴과 똑같이, 자, 레버를 앞으로 꾹 눌러주면요. 이렇게 레버를 이렇게만 눌러주면 똑같이 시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하면 풀리고, 풀렸죠. 똑같이 쓰는 겁니다. 드랙 릴하고 시계 방향으로 잠그면 잠겨서 잘 안 풀리죠. 이렇게. 그래서 기본적으로 LBD 릴을 사용하더라도 드랙은 조절해 놔야죠. 오늘 같은 경우는 선상 낚시를 갖고 긴 꼬리 뱅에돔 또는 일반 뱅에돔 큰 사이즈 또는 부시리를 대응하려고 잡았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맞는 어느 정도를 맞춰놔야 되느냐. 이게 5줄 정도 되니까요. 예, 요 정도 5줄은 굉장히 강한 거예요. 요 정도는 맞춰놓으면 되는 거고, 여기에 부시리가 걸리면 이것도 찍 하고 풀렸죠. 이렇게 항상 레버를 앞에다 놓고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놓고 그냥 평소에 낚시를 하는 거죠. 그러다 고기가 걸렸다 하는데 당겨보세요. 이렇게 드랙이 풀리면서 이 정도의 장력으로 어느 정도, 예, 조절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근데 고기가 갑자기 끌고 가버려요. 세게 후 끌고 가버리면 이게 낚싯대를 주도권을 놓치기 때문에, 뺏기기 때문에 그때는 얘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세우는 거죠. 낚싯대를 풀어주면서 이렇게 세우는 역할을 해주는 게 가장 큰 시스템이죠. 그래서 레버 브레이크 드랙 릴의 가장 큰 장점은 첫 번째, 처음에 주도권을 뺏겼을 때 갑자기 큰 대물이 걸려서 적당하면 드래그로 찍찍찍 조절하면서 이렇게 끌어내거나 좀 더 조이거나 뭐 이렇게 풀러가면서 해야 되는데, 갑자기 드래그의 장력을 최대한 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찍 하고 끌고 가버리면 낚싯대가 이렇게 놓쳐버리죠. 그러면 아까처럼 배를 탔을 때 배 밑으로 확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그럼 부러져요. 이거 더 이상 감당을 못하니까. 그럴 때는 순간에 이걸 잡으면서 드래그을 풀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편한 거죠.
이게 그렇죠. 낚싯대를 세우는 기능. 낚싯대 휨새를 이용할 수 있게 낚싯대를 세우는 기능이 LBD릴의 가장 큰 첫 번째 요인. 휨새를 다시 복원하는 첫 번째. 자, 그럼 두 번째는 뭐라고 했는지 그때 기억나세요?
채비를 일단 정돈하기 시작해요.
아, 맞아요. 채비를 할 적에 얘를 이런 일반 드랙릴로 채비를 한다고 치면 조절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드랙을 이렇게 다 풀어놓고 줄을 쭉쭉 뽑으면서 낚싯대를 편다거나 찌를 연결한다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하다 너무 풀리면 이게 턱 떨어지면서 바다에 유실하는 경우도 있어서, 좋은 릴들은 그래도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이 되는데 좀 저가형 릴들은 이게 미세하게 조정이 안 돼가지고 요거 미세하게 풀리려고 하다가 턱 떨어져 가지고 이 스풀이 바다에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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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레버 브레이크는 우리가 낚싯대 필 적에도 얘를 이렇게 당겨 놓으면 자동으로 당기면 줄이 풀어주고, 중간에 또 너무 풀어진다 그러면 딱 세워놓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장비 조작 능력에 굉장히 좋다. 또는 물고기 큰 거를 잡았을 적에 낚싯대 긴장이 돼 있는데 얘를 딱 풀어주면 줄이 쭉 빠지면 뜰채에 떴을 때, 이제 요거 쓰시다가 이걸 가지고 뜰채에 떴을 때 하면 이거 굉장히 불편해요.
네. 네. 네.
이거 그때 드래그 풀을 수도 없고. 하지만 이게 쓰면 잡으면 그냥 딱 맞으면 붕 풀리죠. 그러면서 고기를 뜰채에 떴을 때 낚싯대에 확 그 휨새에 들어가 있던 이거를 단번에 이렇게 긴장을 풀면서 채비 운용 능력이 굉장히 좋아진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물고기들의 힘을 빼주는 역할을 하죠. 이렇게 평소에 드랙릴처럼 쓰다가 딱 잡아놓은 상태는 안 움직이고 있는 거죠. 꽉 당겨주세요. 그죠?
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자, 고기가 너무 힘을 써. 이게 터지게 생겼어요.
네.
이게 더 이상 이걸 드랙을 이제 중간에 잠그기도 해요.
네. 네.
레버 브레이크 하다가 사이즈가 아까처럼 제 거 봤지만 부시리 잡았을 때 제가 막 잠궈버리잖아요.
네. 네.
강제 집행하려고. 이걸 안 잠궈 놓으면 찍 하고 계속 풀려가니까 대물들은. 그럼 이걸 잠궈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터질 것 같아. 터질 것 같은데 더 이상 이게 안 풀려요.
네.
그럴 때 이걸 계속 잡고 있으면 줄이 터지겠죠.
네.
그럴 때는 평소에 이렇게 되던 거를 자, 처음부터 시연을 해보자고요. 자, 드랙 시스템을 적당하게 해서 요 정도만 끌고 갔어야 되는데 갑자기 큰 대물이 걸리면서 세게 확 박히면서 낚싯대를 놓쳤다.
네. 네.
그러면 좀 잠가준 상태에서 딱 잡는 거죠. 이렇게.
음.
자, 잡는 거예요. 그러다가 줄도 터지고 앞에 여도 없고 그러면 약간 이렇게 빼주는 거죠. 이렇게.
음. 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잡았다. 그래서 터지는 순간에 잠깐 잠깐 마치 양쪽에서 줄다리기를 청팀, 백팀 줄다리기를 하다가 한쪽에서 힘을 엄청 쓰고 양쪽에 쓰고 있다 한쪽에 힘이 다 줄을 놔버리면 뒤로 다 자빠져 버리잖아요.
네.
물고기도 계속 본인 힘을 막 맞대응을 하다가 갑자기 몇 번 이렇게 총을 쏴주면 이 레버 브레이크를 한 번씩 쏘는 걸 총 쏜다고 <laughs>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네.
총을 쏴주면 회까닥 회까닥 하면서 힘이 쭉 빠져요. 그러면 그때 채서 올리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고, 또는 여가 적당히 없는데 줄이 터질 것 같으면 얘를 일부러 놔주면서 줄이 터지지 않게 해야죠. 근데 선택은 해야 돼요. 지난번에 우리 참돔 잡을 때처럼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좀 당겨주세요.
네.
그때 참돔 잡을 때를 생각을 하면 이제 이 릴을 잡았는데 일반 릴로 잡았잖아요. 그때는 이제 4000번 릴로 잡았어요. 사실은 아주 작은 릴로 잡았는데 처음에 오른쪽 여로 강하게 들어갔어요.
네네.
근데 글로 가면은 놓쳐요. 그러니까 딱 이게 대물이다, 아, 참돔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딱 잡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잡아서 낚싯대 먼저 세웠죠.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딱 세워놓고 절로 파고드니까 휨새를 이용해서 계속 하다가 이걸 안 놔줬어요. 왜냐면 그 여에 들어가면 그냥 끝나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머리가 다행히 낚싯대 휨새랑 적당하게 잘 이루어져서 머리가 한번 트니까 어떻게 돼요? 반대여로 또 날아갔어요. 그럼 반대로 다시 낚싯대 이렇게 됐고 이걸 레버를 안 쐈죠. 안 쏘고 계속 버텼죠. 근데 여가 한참 남아 있었거든요. 근데 줄이 터질 것 같더라고요. 워낙 얇으니까. 그래서 얘를 놨어요. 몇 번 쐈어요. 그래서 여에 거의 다 갔는데도 계속 힘을 쓰길래 그때는 기억할지 모르지만 두 손으로 잡고 계속 안 주고 얘를 꽉 잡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다행히 주춤주춤하면서 머리를 참돔이 틀면서 다시 끌려왔어요.
네.
그러면 다시 감고 얘는 잡고 있었던 거죠. 그런 원리입니다. 이제 이해가 완전히 됐죠?
네. 예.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요건 빼고, 자, 시연을 요걸로 다시 한번 또 한번 해보죠.
네.
자, 이번엔 실제로 낚싯대 걸어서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자, 5줄이면 굉장히 센 거라고 그랬잖아요. 보통 참돔도 2호나 3호면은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굉장히 센 거예요. 부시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한 거 지금 줄 쫙 펴졌어요. 잘.
네. 아, 진짜네.
네, 잘 펴졌죠. 아까 지금 파마링이 엄청났었는데. 자, 보통 5줄 정도면 이 정도 세팅했었어요. 처음에 이제 이렇게 드랙을 먼저 세팅을 해야겠죠. 내가 사용하는 줄, 원줄의 강도를 잘 생각해서 아, 3호줄이면 어느 정도, 5호줄이면 어느 정도 해서 지금 강도가 이 정도면 웬만한 사이즈 아니면 풀리지 않게 해놨어요. 이 정도면 뱅에도 풀리지도 않아요. 굉장히 강한 거예요. 평소에 그냥 잡힌다. 그럼 이렇게 했는데 드랙이 좀 풀리는 거 하면서 당겨올 때는 그냥 굳이 이거를 레버를 쓸 필요 없죠. 일반 드랙릴처럼 쓰면 되는데 낚싯대를 세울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낚시를 하는데 갑자기 확 가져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드랙이 쭉 풀리면서 이렇게 낚싯대가 이렇게 뺏겨버린다. 그러면 얘를 세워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휨새를 이용할 수도 없고 고기를 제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세우는 거죠. 지금은 끊어서 동작이 되지만 실제로 고기가 걸리면 약간 부드럽게 되죠. 실제로는 약간 부드러우면서 이렇게 일단 휨새를 세워요. 휨새를 세울 적에도 내 어깨 기준으로 살짝 뒤로 제낀다고 생각을 해야 휨새가 나오지, 이렇게 한다고 하면 끝에만 휘는 거예요. 낚싯대 그 휨새, 좋은 낚싯대 사가지고 휨새를 이용을 못하면 안 되니까. 자, 일단 세웠어요. 그 다음에 이걸 잡고 있는 거죠. 감는데 더 막 들어가. 그럼 또 선택해야 돼요. 내가 그 물고기 들어간 곳이 한 20m인데 한 10m쯤 물었다. 근데 계속 만약에 놔준다고 치면 이게 드랙이 쭉 풀려 놔준다고 그러면 또 여에 쓸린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한 번 더 잡은 거죠. 그리고 꽉 누르는 거예요. 왜냐면 여에 들어가서 쓸리나 그럼 어느 정도 버티다 보면 얘가 힘이 빠져서 붕 끌리면 따라올 거예요. 그럼 얘를 잡고서 당기는 거죠. 이렇게 자꾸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얘를 풀어주는 게 아닙니다.
어느 정도 왔는데 갑자기 앞에 와서 열을 보더니 또는 뜰채를 보더니 막 힘을 써. 낚싯대가 또 이렇게 뺏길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안 풀어주니까. 그럼 또 브레이크를 쏴줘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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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쏴주면서 기울어졌던 낚싯대를 다시, 그렇죠, 이렇게 올리고 다시 또 싸우는 거예요. 파이팅을. 이런 원리입니다. 이런. 자, 그리고 헷갈리셨다는 게, 자, 이렇게 하다 다시 사용할 때 우리 딱 눌러서 이제 사용하는 건데, 헷갈린다는 게 이렇게 하면 그냥 해제가 됩니다. 아, 이거를 헷갈리셨다는 거 제가 생각 못해서 사실은.
On/off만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누르면 그냥 드랙 릴의 기능이 되는 거고요. 얘를 딸깍하면 그냥 풀려요. 이렇게 놓는 경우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풀려버리니까.
네.
잡거나 딸깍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보세요. 잡아서 파이팅을 하거나 이렇게 먼저 해서 드랙 기능만 쓰던가. 잡을 때 이거는 있는 거지 이건 없는 거예요. 이건 줄이 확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놔도 문제가 돼요. 그냥 돌다가 이 줄이 다 엉켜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잡거나 조금 살짝 놓거나.
꽉 잡았을 때는 이 드랙 힘만큼 버티나요? 아니면 완전히 그냥 줄이 아예 안 나가는 상태인가요?
아니요, 드랙 풀리죠.
드랙이 풀리는 상태.
예, 얘는 드랙을 그냥 이렇게 잡아주는 형태지. 자, 무슨 얘기냐면 드랙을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앞으로 하면 그냥 드랙 기능이 스스로 작동을 하는 거고 풀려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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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만약에 내가 잠궜어. 이게 이렇게 풀어주면서 잠궜어. 그래도 드랙은 여전히 유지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드랙은 한 번 조절하면 얘로 이걸 드랙을 푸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잠그거나 풀어주거나 그 차이.
네. 네. 네.
근데 만약 이렇게 됐다. 그럼 예를 들면 이걸로 잡았다, 만약에 드랙 시스템이 없다고 치면 이렇게 잡으면 그냥 터지겠네요.
네.
잘못하면.
네.
그렇지 않죠.
네. 네.
이렇게 잡는다 하더라도 이게 고기가 끌고 가면 계속 끌고 갈 수 있죠.
네. 그러면 제가 이해한 게 완전 off한 상태랑 처음 그냥 요 상태랑 꽉 누르고 있는 상태가 동일한 상태인 거네요.
네.
최대로 활용한 상태.
아, 맞죠. 예, 맞죠. 맞죠.
예, 예, 예.
이렇게 하는 상태는 그냥 드랙의 힘만 쓰는 거고, 이렇게 잡아놓으면 동일한 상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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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동일한 상태지만 다만 이건 풀 수 있는 상태.
근데 풀 수 있는 상태. 네, 네.
딱 요렇게. 자, 일단 드랙 시스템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레버 브레이크를 쓰는 게 굉장히 용이합니다. 근데 제가 이 또 4000번이나 5000번을 이거 가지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갑자기 걸릴 때 쓰는 게 사실 이거지 미세한 조정은 힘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참돔 낚시를 할 적에는 레버 브레이크보다는 일반 4000번이나 5000번이 훨씬 납니다. 이 드랙이 미세하게 조정이 되면서 거기서 해야지, 이걸 잘못 조금 쓴다거나 오히려 이걸 쓰면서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그냥 이렇게 드랙 릴이 훨씬 유리하다. 이걸 제대로 이걸로 미세하게 조절해서 그 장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지, 어설프게 썼다가는 오히려 작살나고, 끌고 가면 그냥 요거만 좀만 잠가서 낚싯대만 세워주고 힘만 빼면 되니까 또 어종에 따라서 쓰는 게 다릅니다. 다른 건 이제 이해 안 가는 거 완벽하게.
맞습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딸깍하고 이건 없는 겁니다. 이거는.
네.
예, 이거 줄 엉키는 거 봤죠?
네, 네.
예, 이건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둘 중에 하나예요. 자, 걸고 있거나 잡고서, 예, 놓치거나 이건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다 완전히 날아갑니다. 이건 얼마나 불편해. 이게 봐봐. 이거 감을 때도 이거 봐봐요.
네. <laughs>